자, 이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전제 조건은 뭐냐면 얘를 x에 관한 함수로 봐야 되는데 얘 로그 함수입니다. 그죠? 그럼 증가로 그려요? 감소로 그려요? 증가. ln이잖아. 밑이 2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얘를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이렇게 x축, y축. 점근선은 항상 진수가 0이다라는 방정식이 답이에요, 여러분. 알겠죠? 그럼 t가 양수야, 음수야? 왜? 그리고 t가 몇 정도 되는 거야, 지금 현재 상황이? 3분의 1 정도 되는 거야. 왜? 우리 f' 3분의 1 구할 거잖아. 즉 t에다 f를 미분해서 t에다 몇 넣을 거야? 3분의 1 넣을 거지. 그러니까 t가 한 3분의 1쯤 된다 생각해서 아무 상관없는 문제라고 이게. 그러니까 구하는 문제도 힌트야, 항상. 알겠지? 자, 여러분 여기 x는 t죠? 그럼 이제 이렇게 생길 거라고. 얘가 그럼 y는 t 세제곱 ln x-t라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졌고 이렇게 그려진 거지. 그치? 자, 지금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와야 돼? 얘가 나와야 돼. 얘 뭐 함수야? 지수함수야. 증가는 지수함수야. 근데 얘는 t가 아니고 a다잉? 알겠지? 그런데 얘하고 얘가 몇 점에서 만난대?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며. 그지? 그러니까 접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ln 2 ln 2의 x 요 그래프가 증가로 그릴 건데 얘를 적당히 이동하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그지? 그럼 y는 2, 2의 x 마이너스 ft 해도 돼. 아니 a가 ft라며 문제. a의 값을 ft라고 한다며. 알아들었어요? 여기까지는? 이렇게 놓고 푸는 것도 여러분 나쁘지 않으니까 생각들을 해보세요. 자, 다시 이제 이게 되뇌 있는 거야. A는 FT다, A는 FT다, A는 FT다. 알겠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서 이 두 개의 곡선과 곡선이 이 점에서 접하고 있죠. 곡선과 곡선이 접하면 일단 뭐가 같아야 돼? 함수가 같아야 되지. 또 미분계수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거 할 거야, 그거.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점을 알아, 몰라? 모르잖아. 그럼 문자로 놔야지. A로 놓자니 여기 있고 T로 놓자니 여기 있잖아. 그럼 내가 K라고 놔볼게요. 알겠죠? 그럼 첫 번째, 여기다 K 놓고 K 놓고 같아야지. 왜? 함수가 같아야 되니까. 자, 2, 2에 K-A는 T 세제곱 ln K-T가 되더라. 까지 이제 첫 번째 조건 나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 여기서 공통접선, 그러니까 접선의 길이가 똑같아야지. 야, 우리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한 방에 가자. 얘 미분한 뭐야? 얘지? 그러니까 2, 2에 K-A 제곱이 뭐가 된 거예요? 이 노란색 직선의 기울기인 거죠? 는? 얘 미분해서 뭐 넣어야 돼? K 넣어야 돼. T 세제곱 상수야. T 상수야. 얘 미분하면 뭐가 돼? 그냥 x-t분의 t 세제곱 될 거냐? 그러니까 거기다 k 넣어야 되니까 k-t분의 t 세제곱이 되는 거야. 알겠어? 이제 우리가 얘네들 적당히 연립해서 a를 딱 하고 구하면 요 친구가 뭐가 되는 거지? ft가 되고 걔를 딱 미분해서 t자리에 몇 넣으면 돼요? 3분의 1 넣으면 이제 구하는 답인 거야. 생각보다 간단하지, 이 문제. 그죠? 이제 얘네들 연립을 해야 돼. 알겠어? 응. 연립을 하려고 보니까 우연찮게 얘네들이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아, 여기는 t세제곱 ln k-t는 K-t분의 t 세제곱인 걸 알겠는데 식정리를 잘해야 되는 게 얘들아 여기서 사라져야 될 문자가 K야 T야 A야. K지. 왜 T는 왜 없으면 안 돼? 아니 A가 FT라며. A가 T에 관한 식으로 써있는 거라며. K가 사라져줘야지. 그지? 그러고 봤더니 얘는 없어져도 돼. T세제곱 약분이야. 얘를 풀면 돼 이제. 그지? 얘를 풀면 된다. 그럼 풀어봐. 좀 풀기 좀 그러네. 내가 만약에 얘들아 이거 좀 풀어봐 그러면 너는 어떻게 풀 거야? 이거 곱해서 이렇게 하지 않을까? 선생님 그럼 K-T가요 플러스 마이너스 1이고요. 어쨌거나 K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에요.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 K 자리에 이걸 넣으면 더 이상 이 문제에 K는 등장하지 않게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예쁘게 A 는으로 정리하면 되겠지. 알겠어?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 방정식을 못 풀잖아. 그래서 이걸 설명하지 않은 선생님들이 정말 많아서 불만인데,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얘는 y는 ln x하고요. Y는 x분의 1의 교점이 x는 k-t인 상황인 거예요. ln x랑 x분의 1을 연립해서 지금 푸는 중 아니야. 그 ln x 그리고 x분의 1 그러면 이렇게 생기지 않냐? 이쪽은 안 그래도 되겠잖아. 그치? 얘들아 그러면 얘가 누구지 이게? K-t인데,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얘 변수야 상수야? 그럼 이거 x 딱 풀면 선생님 저 다 풀었어요. X는 알파예요 라고 풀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딱 정해진 답이지 우리가 답을 못 구하는 것 뿐이지. 그러니까 내 말은 우리가 지금 시각적으로 답을 구해낼 수 없을 뿐이지 누군가는 답이 몇이라고 알 수 있다 이거야. 얘는 상수야. K-t는 t는 상수야 변수야? 어? 변수인 게, 야, 에다 1을 넣으면은 얘 점근선이 1이 되지 않을까? 그 다음 얘가 1 되지 않을까? 그럼 이렇게 좀 낮은 점근선 1은 요런 로그함수 나올 거고, t에다 2를 넣으면 이게 더 위아래로 늘리니까 좀 더 이렇게 벌어진 로그함수의 점근선 1일 거고, 누군가는 3을 넣는다면 얘가 27 돼서 졸라 벌어진, 또 오른쪽으로 점근선 3인 이런 걸 얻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넣을 때마다 족족 다른 함수가 나올 거고, 거기에 마치 자석처럼 이끌려서 얘가 온다 이거지 내 말은. 알아들었죠? 네. t는 내가 조작할 수 있는 숫자입니다. k는 뭐였어? 이 둘의 답이잖아. T가 달라지면 k도 달라져. 여기서 유일한 상수는 누굽니까? 알파입니다. 그럼 우리가 답을 구한 거야. 몇이라고? 알파라고 구한 거야. 야, 이제 답 구했다. <laughs> 이렇게 된 거야. 답 구했다. 이제 두 번째 우리 뭘 해야 되냐면은, 아니, 이제 A 는으로 정리할 시간이야, 얘들아. 알겠니? 답을 구했잖아. 우리 여기다 넣으면 돼, 좀 이따가. 알겠어? A 는으로 정리할 때 얘를 쓸지 얘를 쓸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 추천하면 얘가 좀 더 편합니다.
왜냐? 이거 2의 a승을 양변에 곱할 거거든? 그래야 얘가 없어지고 여기 곱하기 2의 a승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이거 나눈 다음에 양변 로그 취해서 a 는으로 정리할 거라고. 얘가 좀 더 간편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a 는으로 정리하기 위해서 내가 얘를 선택했고, 우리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2, 2의 k제곱 곱하기 t 세제곱분의 k-t는 2의 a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까지는? 양변에 이제 로그 취하는 거야. 그러면 양변 ln을 탁 취하면 얘가 a는 되겠지? 이제 여기다 ln 취하면 돼. 그럼 얘가 ln 2 더하기 k 더하기 ln k 마이너스 t 빼기 3 ln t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여기는 이 노란색으로 쓴 이만큼이 누구야? ft지. 이제 미분해서 몇 넣으면 돼? 3분의 1 넣으면 돼. 알겠어? 그런데 얘들아, ln 2 미분하면 뭐야? 0이잖아. k 미분하면 0인가? 0이라고? 0이라고? 아까 k 내가 구하는 답이라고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k를 소거해야 된다니까? 우리 k 있으면 안 돼. 알겠어요? 그래서 얘를 다시 정리. ln 2 플러스 k가 어딨어? 여기 있잖아. k는 뭐야? t 플러스 알파지. 그럼 t는 미분하면 1이 될 거고 알파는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 왜 0이야? 알파 상수야? 상수지. 상수잖아. 딱 고정된 상수야. 플러스 얘는 알파지. 오히려 얘도 미분하면 0입니다. 왜냐? 알파가 상수니까. 알겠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lnt. 자, 그럼 여기서 t 아닌 거 있어 없어? 없어. 알파는 문자가 아니고 뭐야? 상수잖아. 이거 미분해서 3분의 1 넣으면 답이에요, 이제. 좀 공감이 안 갈 수 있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얘입니다. 얘. 조금 더 쓰면 얘가 알파가 뭐였어? k-t잖아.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는 얘죠. 알파는 상수고 k는 1차함수인 거지. t 플러스 알파라는.